오빠 강아지 키워?
와이프가 키우던 강아지. 보더콜리하고 그레이하운드인가? 하여튼 이렇게.
지금 등급 몇임 그럼?
어?
엘리트임? 근데 태생 에픽 아닌 것 같은데?
너 지금 우리 애 지금 무시하는 거야 지금 새끼야?
스킬작 다 해도?
스킬작 조금 아쉽기는 해 근데 지금.
취미생활이라고.
아이요.
제가 재미없는데요.
아이요 아이요.
<laughs> 포셔의 부탁? 이거 쉽지 않은데.
에? 무슨 부탁인데?
와우 접으라고.
와우 저브라.
초홍아, 접고 마모로 넘어와라.
아이씨. 이 악질들 뭐냐고 대체.
아, 나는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접으세요.
아니 방송 끝나고 한 3시간 정도만 재미로 하는 거라고.
와, 3시간이면 마모로 할 수 있는 게 무려 필드보스, 음동전 털고 거기다가 심층에다가 생활 컨텐츠에.
아이 띠발. 마모무새 모임.
마비노기 너무 재밌던데요?
아이 그쵸. 아이 또
시작하셨어요?
저 일주일 딱 됐는데 너무 재밌어요.
레벨 몇이에요?
뭐야, 바이럴 당했어.
레벨 몇이에요?
아, 오늘 아침에 65 찍었어요.
엔도야, 혹시 그 우리 길드에 베르 엔도라고 있던데 그게 너냐 설마?
그럼 나 지금 누구야?
아 너야?
아니, 뭐 살 때 초대받아가지고 들어왔지.
엔도야 레벨 몇이야?
나 지금 64.
접었냐? 아니 왜 하다 말았어.
<laughs>
경험치 몇인데 지금?
나 1200만 원.
너 오늘 응동전하고 심층 썼어 안 썼어?
나 운동전 100개 있어.
아 그러면 돼.
근데 이거 힐러 데려가 주나요? 어비스 던전?
힐러 붕대인데? 붕대가 성능 더 좋음. 직변이 가능한 게임. 로아 직변권 출시 중.
직변하면은 에스더 무기도 같이 여울해주나?
초홍이 뭘로 바꾸게?
뭘로 직변하나요? 많아요.
여울라 나오면 바로 여울라로 갈아탈 건데요. <laughs>
그건 너무 야비한데요.
아 오늘 던파 넷마 졸업시켜야겠다 이제 해.
오빠 나는 던파를 졸업했어. 어때? 초록색이 보이지 않아서 졸업했어.
로아.
초홍아,
와우도 접으세요.
나 배신하지 않는다고! 와우는! 던파가 날 배신했어. 나 스트리머 태초 꼴찌야, 알아?
너 꼴찌라고?
던파 기어 들어가잖아. 그러면 가장 맨 밑에 드르륵 하면 나 있어.
어? 아니 왜 여기에?
아니 그 진짜 오빠 개수를 봐봐. 이제 안 도는 거야.
비율 0.03? 좀 심하긴 하네.
사람들이 넌 접어라 이러는데?
헬.
그거 어비스 퀘스트 다 했어요?
저 오늘 갈 수 있어요.
아, 뭐야, 봉킹님도 해요? 같이 하시는구나.
아니
저분이 영업 다 했잖아요.
아니 힐러 필요 없으세요, 봉킹님?
너 65 아니잖아. 어비스는 65부터 갈 수 있는 거라고.
지금 하는 중 기다 기다.
그건 다 좋은데 너 혹시 판타지 라이프 밀면서 했어 안 했어?
그거 중요하긴 해.
아 했지. 나 6단계야.
그러면은 65 찍고 다 할 수 있겠네.
어? 포샤야, 이번 연도에 너 비트코인 아니면 주식 이런 거 해볼 생각 없어?
뭔 소리냐고.
뭐 알지? 저런 애들이 아 무슨 주식이에요 하면서 슬쩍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 조용히 혼자 이득 보는 거.
저는 주식 안 합니다.
포샤야, 요번에 다시 시작해가지고 리딩방 하는 거 어떤데? 포샤야 지금 시작하자.
뭔 소리냐고.
<laughs> 아니 근데 마모 해보시는 거 어때요? 이게 로아 하면서 할만하지 않습니까?
로아 하면서 할만하니까 이제 하고 있죠. 여기 편지님이랑 점수님은 저보다 더 열심히 해요.
뭐야, 여기에 이제 엔도까지 하면 딱 4인팟이네.
아니 힐러 필요 없어요?
아니, 근데 제가 힐러예요.
그 세계에서 왜 힐러를.
로아에서 딜러만 하니까 여기서는 힐러 좀 하라고.
초홍아, 지금이라 늦지 않았다.
이초홍이 안 하는 게 레전드긴 하다.
그니까 야 근데 진짜 너를 위해서 만든 게임인데 왜 안 함?
어떻게 이초홍이 안 함?
너무 시간이 갈릴 게 눈에 보여.
와우를 접으면 되겠다.
아, 근데 이거 시간이 갈릴 수가 없어요.
그럼
그냥 켜놓고 가만히 있으면 되던데.
맞아.
<laughs> 켜놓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요?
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노돌리처럼 약간 생활 광적으로 하는 거 아니면 할 거 없다고.
그 생활 광적으로를 한다고 나는.
아니, 하지 말라고.
<laughs> 나 한다고!
누카렵이냐고. 아, 누카렵이냐고.
못 참기는 해.
그래서 노돌리 전설팩 언제 뽑음?
그걸 왜 뽑음?
아니 포시형 사기쳤다며.
쟤 지금 내가 전설로 뽑을 돈으로 쟤는 지금 다 뽑았어.
저는 이제 템템공대를 가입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강압에 못 이겨.
<laughs>
노돌리 씨도 템템공대 들어오려면 드레스 코드 맞추셔야 돼요.
드레스 코드가 있나요?
네, 전설 펫 뽑아야 돼요.
죄송한데 그 전설 펫 있잖아요. 저는 못 가요. 안 가도 돼요. 왜냐면은 이게 전설 무기가 애초에 반각이에요.
님 쌀숭이?
예, 저 쌀숭이 돼요.
님 1640 불받 아니었음?
맞긴 해. 나 그 세계에서 쌀먹충이야.
나이스.
오.
운 좋은 사람.
아무나 까세요.
포셔요.
포셔 한번 까볼까?
포셔 저 새끼 운 존나 좋음. 초홍이가 까던가.
영웅 뜨면 모비노기 하기?
어, 좋다. 영웅 뜨면 모비노기 하기 어떤데?
뜨면 모비노기 하기 확인.
보라색, 보라색, 제발 보라색, 제발 보라색. 어, 나다!
이건 꿈이야.
아, 보라 때문에 모비노기 하는 거야?
이건 꿈이야!
허접이?
뭐야, 지금 심층 결계 나왔어?
그게 뭐예요?
근데 이제 할 거니까 알아두면 좋긴 해, 누나도.
파괴가 시간마다 열리는데 좋은 파괴가 있음 따로.
메가카게 같은 거구만.
나 낚시하는데 옆에 템템버린 낚시하고 있었네.
다들 미쳐있구나 정말.
지금 당장 내 화면에만 방송하는 사람 4명이 이춘향 여기 있고 템템버린, 선행이 여기 있고 심지어 내 와이프도 지금 여기 내 옆에서 낚시 중.
아, 부부가 같이.
아!
좀 많이 떴는데?
아!
어?
어?
죄송.
괜찮아, 괜찮아?
실수했다.
아니, 괜찮지 않음.
안 되겠다. 마비노기 해야겠다. 마비노기 심층이 얼마나 어려운데 거기서 근육 좀 다져야겠네.
컨트롤이 엄청 많이 필요로 해?
아니, 그 딱 세토급인데?
세트 어려웠던 것 같은데, 옛날.
우리 모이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일주일 동안 자기들이 했던 게임 약간 얘기하는 느낌?
목표치가 지금 없어서 그럴 수도? 로아에? 목표치 해봐야 강습에서 50만 골 먹기 아니야?
혹시 블루 아카이브 해보신 분은 안 계신가요? 이게 블루 아카이브가 요번에 또 여름에 풀더빙 또 한다고 해가지고 난 복귀할까 하거든.
나 지금 모비노기까지 잡히면 사실상 모바일 게임 3개 하는 건데?
아니 초홍아, 우리 여고생들 버려 지금?
내가 걔네를 알아야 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내 학생은 아니잖아 걔네가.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아니 넌 지금 이 말을 듣는 순간부터 넌 선생님이야. 복귀해야지. 반드시 해야지. 풀더빙 해주신다는데.
난 해본 적이 없어.
송 누나 염색 개재밌게 할 것 같다. 나는 염색 개극혐이라 안 하는데.
나?
진짜 의외네. 가장 먼저 할 것 같은 사람이 안 하니까.
아, 나 진짜 할라 했어.
레알.
나 사전 예약까지 했었어 원래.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시간을 졸라 갈아야 될 것 같은 거야.
님 악사만 하지 마세요. 악사 너무 많음.
악사가 뭐예요?
악사의 악마 사냥꾼이요.
악마 사냥꾼 이지랄하고 있네.
팩트다.
씨발.
팩트다. 1, 2단이요.
나 넘어져 있는데?
야, 좀 이따 밀어도 돼.
아니 빗나갔는데?
아, 죽일만해.
아드 빨아, 아드 빨아, 아드 빨아!
죽여이.
나 죽였어, 죽였어.
됐다. 아닌가? 이거 전에 해야 되나?
아, 아깝다.
안 돼.
아니 이거 내 초각이 자꾸 빗나가지고 어떻게 리할래요?
저게 나오기 전에.
아니, 뭔 일이야.
아니요? 아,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됐네.
그래 죽었네. 나이스.
방어 2.
아, 감사합니다.
쉽지 않네, 점순씨. 고우시네. 틴트 어디 거예요, 점순씨?
그래도 마무는 정상적으로 하시네.
마모 캐릭터는 예쁘게 꾸며놓으셨나요?
아, 마모 역캐릭입니다. 예.
댄서하고 그거 안 해요? 다 벗긴 다음에?
그 국룰인 것 같던데 요즘에 댄서. 마비노기는 무조건 여캐가 맞아. 남캐는 이쁜 옷이 별로 없어.
원래 근본 마비노기 때도 그랬잖아. 남캐보다 여캐가 예쁜 게 많아.
로아도 마찬가지 아닌가?
근데 원래 RPG 게임이 그게 맞아.
근데 마비 지금 생각보다 옷이 안 예뻐.
아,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긴 한데
아직 초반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그러면 지금 레전 아바타 말고는 딱히 그게 없나 보네. 예쁜 아바타가.
이쁜 거?
꾸미면은 괜찮은 것도 있어.
아, 생각보다 이게 종류 자체 많아가지고
초홍아, 이게 또 어비스 던전에서만 나오는 아바타가 있거든. 난 그걸 하나 먹었단다.
어쩌라고. <laughs>
그게 이쁜데
틈새비티 뭔데?
좋은 건가요?
하루라도 빨리 해가지고 만렙 찍고 어비스 던전 해야겠지?
내가 좋아할 만한 스타일인지 그게 중요해.
좋아할 듯.
어떤 느낌이지?
초홍이가 좋아할 만한 스타일.
뭔 개 같은 소리야.
기본 마비 같이 생겼다는데?
기본 마비 옷이라니 그 약간 던전에서만 나올 법한 그런 디자인인데.
모래야 장비인가요?
그래, 나 그 생각했는데.
어, 그런가?
마법학교 교복급인가요?
저 사람이 먹은 거 뭔지도 모름.
그거 어비스에서만 나오는 아바타 그 목록에 뜨잖아. 보상 목록에.
그게 뭔데, 씹동아. <laughs> 어떻게 생긴 거냐고, 띠발.
궁금하면 들어와서 확인해.
<laughs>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이씨 마케팅 잘하누. 광고 주세요.
근데 광고 못 받음.
초홍님 모마 입국하신다고 옆집 대머리님께서 입국 지원금 드리라 하셨습니다.
어우. 쉴드 좋아요.
아, 진짜요? 아, 돌리 오빠
나이스.
어?
고마워.
뭐야 또 왜? 국고 유출함?
돌리 오빠가 나 모마 입국한다고 입국 지원금 돌라고 돌치즈를. 진짜 고마워, 오빠.
<laughs>
근데 그거 알아? 그거 내 시청자 아님. 네 시청자가 지금 가면 쓰고 지금 돈하는 거임. 어? 드디어 초홍님 하시는구나 하면서.
아니 근데 오빠 아이디가 탈모 진행형인데 오빠 시청자 많은 거야.
모르는 사람인데? 모르는 사람인데 무슨. 속보 고무인간.
또 고무인가?
고무인간.
오케이.
고무인간.
돌무인간, 돌무인간.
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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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
와, 나 이거 다 차겠는데?
나 차겠는데?
아이씨, 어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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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나 찾는데 이거 찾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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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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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죽겠다.
아이 죽지 마.
오.
와씨 뭐야? 몇 명?
난 가만히 있었어.
왜 가서 죽음?
아니 이걸 왜 걸려서? 아니 지금 고무인간 잘하고 있었는데.
노돌리 고민다 카?
영상에 나왔던 강아지 지금도 살고 있냐고. 지금 와이프랑 같이 자고 있는데요.
오빠 강아지 키워?
와이프가 키우던 강아지. 믹스야 믹스.
믹스가 근데 원래 귀여워.
보더콜리하고 그레이하운드인가? 하여튼 이렇게.
지금 등급 몇임 그럼?
어?
엘리트임?
<laughs> 전설임.
아, 전설 펫임? 근데 태생 에픽 아닌 것 같은데?
너 지금 우리 애 지금 무시하는 거야 지금 새끼야?
스킬작 다 해도?
스킬작 조금 아쉽기는 해 근데 지금.
아, 현실에는 전설 펫이 있는데.
<laughs>
도와이프님 여기에요.
와.
<laughs>
Oh shit. 오케이 속보 노돌리 고무인간.
여기만 넘어가면 돼. 사실 뭐 없긴 해.
진짜 다 왔다 다 왔다. 어 뭐야? 아니 이게 감전이 왜? 야 머리에 있었잖아.
할 수 있는 게 이게 말로.
근데 걔 약간 살짝 좁아.
완전 딱 붙어야 돼요. 그 정중앙에.
어 뭐야?
근데 좀, 뭐해?
아이고야.
오르둠이나 해라, 노돌린 그냥.
아니 저 손은 맨날 조심한다 조심한다 해놓고도 당하네. 어떻게 그래서 초홍아 폭삭 속았수다는 봤어?
나 그거보다 좀 눈물 났어.
아 봤어 결국?
다는 안 보고 지금 조금씩 보고 있거든?
슬프다니까.
나 보다가 눈물 막
진짜.
<laughs> 그래 그거야.
찔끔찔끔 나가지고
그게 맞아.
뭔가 걔 뭉클한 거야 보는 내내.
그치.
형나 진짜 할 거야?
일단 찍먹은 해보지 않을까?
살살해.
일단 오늘 캐릭터는 만드시면 손해는 덜 봐요.
<laughs>
근데 초홍아 그거 알아? 넌 우리랑 함께 할 수 없어.
그만 안 해도 될까?
이미. 아, 근데 실력하면은 따라잡을 수 있음.
아니 근데 그걸 떠나서 서버가 달라.
아, 그러네.
아,
아, 맞네.
생제네.
데이안을 못 놔 너가.
데미안이 성성 제한이 됐어?
네, 네.
네.
아, 데이안.
에이야.
데미안은 누구세요? 그 메이플 아닌가? 생각해보니까.
<laughs> 데미안. 초홍아 근데 그거 알아도 55까지는 재미없음.
재미없어? 오히려 초반이 재밌지 않나? 완전 극초반 제외하면?
그렇게 따지면 한 25, 35 여기까지는 좀 약간 애매함.
그래가지고 첫날에 반응 안 좋았던 거잖아.
전직하기 전이 재미없고 전직한 후부터 재밌는 시스템인가 보네.
잠깐만. 에픽 뭔가 없어.
맞아.
고염.
봉킹님하고 저기 편지님하고 제가 카톡에다가 닉네임 적어드릴 테니 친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다음 주에 봅시다.
뭐야? 다 갔어? 뭐 한 시간 동안 다 갔어? 어, 다 가셨네? 아니 뭐야? <laughs>